참 고마운 친구 나의 예수님, 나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으나 때론 낙심해도 포기지 않음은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내 삶의 동행자 나의 예수님, 나는 기대가 없는 어린 나귀 같으나 늘 쓰러져도 다시 일어남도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참 고마운 친구, 참 고마운 친구 나의 예수님, 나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으나 때론 낙심해도 포기치 않음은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내 삶의 동행자 되시는, 내 삶의 동행자 나의 예수, 나는 기대가 없는, 나는 기대가 없는 어린 나귀 같으나 늘 쓰러져도 다시 일어남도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우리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나의 약함은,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나의 약함은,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우리 목소리 높였어요. 나 가난함은,
나 가난함은 나의 상급이요, 나 미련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 쓰러짐이 나의 고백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나 가난함은,
나 가난함은 나의 상급이요, 나 미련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 쓰러짐이 나의 고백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나의 약함은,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그 부르심 따라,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주의 부르심 따라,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역대상 18장 1절에서 17절 말씀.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왕 하다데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다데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만 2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다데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다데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맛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왕 하다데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다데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다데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인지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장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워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주만나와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큐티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마음에 기쁨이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전쟁터에 나간 다윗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죠.
오늘 말씀은 읽으면 읽을수록 신이 나고 통쾌합니다. 17절에 걸친 본문 안에 다윗의 승전 소식이 가득하기 때문이죠. 다윗은 블레셋을 쳐서 항복을 받아냈고요. 모압 사람은 다윗의 종이 되었어요. 우리가 좋아하는 다윗이 대적들을 무찌르고 승리를 쟁취하는 이야기는 우리의 답답한 가슴을 뻥 뚫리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이렇게 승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만을 의지했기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본문 4절 하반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윗은 소바왕 하닷 에셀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엄청난 전리품을 취하게 되는데요. 이 전리품 중에는 전쟁에 큰 도움이 되는 병거와 말이 있었습니다. 특히 당시 전쟁에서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말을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가는 전쟁의 승패를 가늠하는 중요한 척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은 말 100마리만 남겨두고 나머지 말들은 발의 힘줄을 끊어버렸죠. 정말 어리석지 않나요? 말이 많으면 많을수록 앞으로의 전쟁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다윗은 스스로 그 가능성을 차버렸습니다. 정말 바보 같은 짓을 한 거죠. 하지만 우리는 영적인 눈으로 다윗의 행동을 관찰해야 합니다. 다윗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말을 버린 걸까요? 말이 전쟁에 꼭 필요한 줄을 몰라서 그랬을까요? 아니요. 다윗도 알았죠. 그런데 다윗은 이보다 훨씬 더 중요한 원리를 가슴에 새기고 있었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결코 눈에 보이는 말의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살아계셔서 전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
다윗을 언제나 승리로 이끌었던 이 진리가 오늘 우리의 가슴 속에도 새겨져야 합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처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기에 다윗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본문 6절 하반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다윗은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멋진 인생입니까? 하나님은 자신을 믿고 따르는 자를 결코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지켜주시고 합당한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훗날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에 대해 이렇게 간증하죠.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인생에 직면한 여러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셨고 그의 인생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아내기 위해 필요한 은혜가 바로 이것이죠. 우리의 힘으로는 거친 세상 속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간섭해 주신다면 상황은 달라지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오늘도 위대한 승리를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인생을 통해 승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비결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적 전쟁의 치열한 싸움터에서 다윗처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뢰하며 나아갈 때 이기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